안녕하세요. 1등 돼지 로또 917회차 로또 명당을 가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문할 로또 명당은요, 부산 개금에 위치한 셀프카메라 1등 7명, 2등 916회 때 1명 배출하여서 43명. 1등 돼지 영상에도 두 번 정도 나왔던 로또 판매점이고요. 여기 사장님께서 41억 당첨자 실물로 직접 보셨다고 합니다. 사장님이 어떻게 그분을 알아봤냐? 그분께서 직접 당첨 용지를 들고 판매점에서 1등 당첨 확인을 하셨다고 하네요. 이야, 그때 그 기분 어땠을까요? 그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위쪽 링크 걸어 두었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지난 916회차 2등 당첨자가 나왔고요. 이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금 셀프 카메라에서 저도 구매해 봤는데요. 번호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이번 회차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자동요.
1등 당첨자 7번, 그리고 2등 당첨자 43명을 배출한 개금 셀프카메라 자동 복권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증 타임!
914회 3등 6명, 915회 3등 4명, 916회 2등 1명, 3등 1명. 지난주죠. 개금 셀프카메라 판매점은 이렇게 3등 당첨자도 몇 명이 당첨됐는지 말씀해 주시니까요. 참 재밌네요. 자, 1등 간판 쭉쭉쭉 보시면서 기 받으시기 바랍니다. 즉석복권 스피또 2000도 20억짜리 예전에 당첨된 경험이 있는 판매점인 것 같습니다. 맞나? 혹시 부산 개금에 위치한 셀프카메라 로또 판매점에 오실 분들은 로또 판매 시간 확인하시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1등 되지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로또 제917회 1등 가자!